네, 오늘 유창길 원장님과 함께하고 있고요. 네 번째 전화가 연결됐습니다. 받아보죠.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네, 어느 분이 불편하세요?
아, 제가요.
네, 키, 몸무게, 연세는요?
아, 나이는 오십이고요.
네.
키는 육십삼이고 몸무게도 육십삼 킬로그램예요.
예, 자, 오십 세 어머님, 어, 불편한 점을 자세히 원장님께 말씀해 주십시오.
네. 선생님, 저는 엉덩이 있죠.
네.
예.
네.
엉덩이 단순 포진이요. 한 달에 한 두 번, 한 달에 한 번, 석 달에 한 번 그 정도 나요.
예. 엉덩이에만?
네.
어, 어떻게 빨갛게 나세요?
돌아가면서요. 오른쪽, 왼쪽 그래요.
오른쪽, 왼쪽, 좌우로?
네.
어, 이렇게 튀어나옵니까? 포진이?
네, 나와가지고 너무 가려, 가려워요.
가렵고. 어.
막 간질간질 가렵고, 이제 그게 오래되면 따끔따끔하고 그죠.
네. 네. 어,
이게 피부과 가면은 단순 포진이라고 하더라고요.
단순 포진.
네.
예, 요것도 포진이 나니까 이제 단순 포진이죠. <laughs> 병명이 사실은.
네.
그러니까 단순 포진 병명이 중요한 게 아니고 왜 포진이 나오는가 그 원인을 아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포진이 생기니까 단순 포진이죠.
그 병원에서는
그러니까 대상 포진으로 생기면 대상 포진이고, 이렇게 돌아가면서 생기면 이렇게 엉덩이 쪽에 한 부위만 국한돼서 나니까 단순 포진이에요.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결국 대상 포진이라는 것도 아시는지 모르겠지만은 이게 포진이 생기는 거죠.
네.
옆구리나 이렇게 몸 돌아가면서. 그러니까 이거는 엉덩이에만 지금 생기는 건데, 그럼 이제 왜 생기는가를 이제 알아야 됩니다.
네. 그, 네. 네.
이제 이런 경우는 대부분 면역력이 이상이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지금 어머님 같은 경우 보면은 식사를 잘 하십니까?
네. 네, 밥은 잘 먹어요.
항상 맛있으세요?
네, 한 공기씩은 먹어요.
예. 아침에도 밥맛 좋으시고.
네.
예. 그러니까 지금 어머님 지금 증상 보면은 이제 좀 위장 기능이 좀 좋으신 분입니다. 위장 기능이 좀 좋으신 분이에요.
네. 네.
그래서 식사를 꼭 잘 챙겨 드셔야지 체력이 유지가 되는 분인데, 어머님 같은 경우는 엉덩이에 이렇게 나시는 분들 피부에 음식에 의해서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네.
음식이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음식을 맛있게 드신 분들이 이렇게 포진이 나신 경우가 있어요.
네.
지금 어머님 키랑 몸무게 보면은 그런 체질로 보여요.
네.
지금.
아, 네.
그래서 아침에도 입맛이 좋으신 분들인데 살이 찌면 젖가슴이나 배 쪽으로 이렇게 살이 붙을 수도 있고요.
네. 아,
이런 분들은 얼굴에도 살집이 좀 있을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네, 있어요.
네. 항상 입맛이 좋은 분들인데 한방에서 양명형이란 체질인데 이렇게 포진이 잘 생기고 피부가 잘 가렵고, 네, 피부가 약해요.
네, 네, 그래요.
왜냐면은 몸에 열이 많기 때문입니다.
네.
몸에 열이 많아서 피부가 가렵고 이게 포진이 잘 생기고 여기저기 살도 잘 찌고요.
네. 네. 네, 그래요.
예, 식욕이 좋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게 오래되신 분들은 이제 관절이 무릎도 약해지고 발목도 약해지고 그러는데요.
네.
중요한 거는요, 어머니.
네, 네.
튀김 종류.
네.
기름에 튀긴 거, 그 다음 밀가루 음식,
네. 네.
그 다음에 인스턴트 식품이랑 콜라, 사이다 같은 음료수, 그 초콜릿이나 과자 같은 식품들, 그런 거를 끊으시고 현미와 채식, 콩 이렇게 자연식 위주로 식단을 해서 드셔야지 좋아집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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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예, 그리고 해독을 일단 하기 위해서는 가장 쉬운 방법은 한방에서요.
네.
검은 콩이랑 감초를 아주 소량 사 그램에서 육 그램만 넣고 물을 아주 이 리터 이상 많이 넣고 연하게 끓이면은 해독을 해줘요.
네. 네.
일단 이런 포진이 났을 때 감초랑 검은 콩을 사 그램 이하로 아주 적은 양을 넣으셔야 돼요.
네. 네. 네.
감초라는 것은 한방에서 약방의 감초라는 말처럼 많이 쓰이는 약이 감초인데 감초도 부작용이 있어요.
네. 네.
한약재가 간단해 보이지만 의외로 부작용이 많은 게 또 한약재입니다. 그러니까 감초랑 검은콩, 서목태라 그러는데 아주 연하게 끓여서 피부 포진이 생겼을 때 드시면은 해독이 좀 됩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음식들 조절을 해주시고, 그리고 저녁에 적게 드시고요.
네. 네.
적게 드시고 대소변이 잘 나가도록 걷는 운동을 잘 하셔야 됩니다.
네.
열이 쌓여서 그렇습니다.
네.
어머니 같은 경우는.
아, 그래요?
네, 그걸 꼭 지켜주세요.